Just today, you hit me with a call to your place. Ain't been out in a while anyway. Was hoping
포스가 와.
어, 주장.
와. 이야, 진짜 멋있다. 오!
집중.
어, 회사잖아요.
네, 회사에. 자, 이제 이제 시작한다. 워킹.
어, 연습 있네요.
야, 멋있다.
와.
와우. 아, 쇼가 있는 거예요?
아, 쇼를 연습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연예대상 때 오프닝 무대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 저기 연예대상 때 그 무대 있네요.
아, 맞네. 그 멤버네.
오, 육, 칠, 팔.
느낌 있다.
와. 오. 오.
센터, 센터.
센터.
오케이. 붐, 따다. 오케이. One, two, three. 와. 오케이. 봤을 때, 어, 이런 순서.
아시죠?
후.
알죠?
와.
아하, 제대로 배우셨네.
네. 그러니까 저희에 비해서 너무 과스펙 선생님들 <laughs> 보여주셔가지고.
아니, 그래도 이왕 하는 거 뭐 제대로 배워야지. 네.
어, 멋있다.
그것만 깔끔하게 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응. Hey Mama 한번 해볼까요?
네.
어! 잠깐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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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맞는 자세인가? 어머, 어머.
아,
워킹은 최고야.
어.
Lee Hyeoni 저거만 하더라고. 공 차는 것만 계속. 어.
아니, 왜 다 안 해? 아니, 왜 다 안 해? 선생님, 저희 눈, 눈을 좀 씻고 가려고 하게, 하는데 선생님 풀 버전으로 한번 보고 갈게요. 우리 너무 우리끼리만 봐서.
맞아.
한번 왜냐면 저희, 저희 이 점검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 어. 어. 우와. 야, 어떡하지 우리? 와. 어. 우와. 와.
비슷하네. 아니 아니 완전 달라.
아니 근데 저, 저 춤이 탈춤이에요? 누가 봐도 탈춤처럼 아니에요?
그러니까. 와.
어 뭐야 완전 달라.
아, 어떻게 이렇게 하지? 저거 봐, 어머, 어머.
같은 박자 맞죠?
저건 고스톱 아닌가요?
와 파워.
와! 와 진짜 다 외우셨어. 우리 거 다.
응.
와! 어떻게 이렇게 하지?
아니 같은 어떡하지?
이게 달라?
우리 어떡하지?
여러분 저희 처음부터 끝까지 텐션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네네. 네. Full tension으로.
예.
Full tension으로.
이때가 제일 멋있어.
야, 저 포스는 뭐.
아, 이걸로 잘 겁니다. 이걸로 거의 뭐 첫 단주는 잘 키운 거예요.
아.
도착해서 포즈.
뭐야?
어?
누구 왔어?
누구시지?
아하.
오, 육, 오케이. 붐, 따다, 따, 붐, 따다, 따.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누구 봤어? 아, 나 누구 봤어? 아, 나 누구 봤어?
One, and two, and 나나나, 붐, 오케이. 나나나, 붐, 오케이.
아니 웬일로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현이 언니 웬일이에요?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고생이 많으신데 간식이라도 좀.
그러니까 완전 뭐 여고생들 같네요.
맨날 새벽까지 연습해서 가정 있는 여잔지 몰랐죠. 네? 그래서 뭐 하나 진, 진짜 연습하나 감시하러 왔.
아, 연습 얼마나 잘하나. 어떻게 연습하길래 새벽 두 시에 들어오나 궁금해가지고. 얼마나 열심히 하나.
어, 완전 열심히 했어.
네, 깜, 깜짝 놀랐네.
봤어, 우리 하는 거?
봤어, 봤어.
풀로 다 봤어.
아, 진짜요? 어때요?
어, 생각보다 너무 멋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멋있는데?
사람들이 우리가 춤추는 거 어때요? 물어보면 앞에 항상 생각보다가
그리고 뭐라는지 알아? 다들 실망했대. 실망했대. 나 더 웃길 줄 알았는데.
아, 그러니까. 생각보다가
어, 실망했대. 감사합니다. 오빠 잘 먹을게.
환타 좋아하시는 분 환타 드세요.
어, 저걸 사갖고 오신 거구나.
어.
음, 맛있네.
아니 근데 내가 아까 옆에서 잠깐 봤는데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추는 걸 처음 봤잖아.
어. 어.
어. 너무 기합이 들어간 게 이거 박수 이거 하는 그 안무 있잖아. 그때 <laughs> 골반을 왜 이렇게 앞뒤로 너만 튕기고 있던데?
오케이. 오케이.
저 통아저씨 아니야?
이걸 좀 맞춰봐.
아니 근데 선생님이 튕기라고 하셨어. 다른 친구들 안 튕겼어. 그러니까 저만 맞은 거예요.
그 아저씨 느낌 나잖아요.
네.
아니, 맞은 건데 왜 이상해 보이지?
약간 야하게.
아니야, 그래서 내가 처음에 배웠을 때 이게 노홍철 그 홍철 오빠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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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 원래 그거 맞아?
그 홍철 오빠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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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 원래 그거 맞아?
저 옛날 저지 댄스. 예.
이거 맞지? 어, 선생님이 어떻게 가르쳐 주신 거 알아?
아니 맞아. 아니, 아니 좀 야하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긴 한데.
그래 이거 맞잖아 이거.
아니 잠깐만.
맞잖아 이거.
아니 잠깐만. 아 너무 내 얼굴 앞에서 하지 말아줘.
저건 아니지.
아,
저거 통아저씨고, 저거 통아저씨고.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어 느낌이 다른데?
어, 골반을 빼서.
난 어떻게 했는데?
아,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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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죠. 이렇게.
너는 엉덩이 뒤로 안 빠져.
펼치고. 이렇게. 맞잖아, 튕기는 거잖아.
그렇지. 위아래지, 위아래. 앞뒤가 아니라.
어, 아, 아 달라, 달라.
아, 다르네.
앞뒤로.
아니 너무 열심히 하니까 진짜 얼굴을 볼 시간이 없는 게.
오늘도 처음 본 거야.
너 처음 봤지?
아침에도 못 보고.
아, 너 자는 걸 보고 나왔지 나는.
음.
근데 보통 보면은 지난주 금요일이었나? 아 너무 힘들다 이랬는데 너 뭐 오늘 고생 많이 했어 그랬더니 아니 축구 세 시간 하고 춤 연습 세 시간 하니까 죽을 것 같다는 거야. 음. 낮에 스케줄도 하고.
아, 그러니까.
근데 춤 연습할 때도 진짜 절대 안 쉬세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오 분만 쉴까요? 하면은 네, 노래 좀 틀어주세요. <laughs> 이제 아무도 못 쉬어.
어, 노래
네, 할까요?
좀 성향이 비슷한 게 회사에서 그 응원단이었어. 회사 응원단.
아, 진짜요?
회사 응원단이어서 가끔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삼성 뭐 매스게임 이러면서 막 막 말도 안 되는 막 로봇 변신하고 막 이런 거 영상 돌아다니는데 그 앞에 보면은 음. 그거를 진두지휘하는 애들이 앞에 있는데 그걸 하는 걸 했었지. 내가 응원단.
진짜?
그럼. 성향이.
저, 저거를
앞에서?
워낙 뭐 나수비 좋아하고. 예.
저게 한 삼성에서
저 앞에 있는 분인 거예요, 그러면?
아,
제일 앞에.
제일 앞에? 우와.
대박. 와.
웬일이야.
오.
어, 그럼 그거 아직 외우고 계세요?
아, 다 까먹었지. 십, 십삼 년 전이라서 이게. 그때 한 오십 일 동안 합숙하면서 했었는데 우리는.
와. 와.
했었는데 우리는.
그 대회를 위해서?
합숙을 하래. 그러고서 아침에 모이면은 팔 벌려 뛰기부터 하는 거야.
어, 기본기부터.
기본이니까. 팔 벌려 뛰기 천 개. 그게 시작이야. 춤추는 게 체력이 많이 필요하잖아. 그래서 구보를 매일 아침 구보를 그 삼십 바퀴씩 뛰는 거야.
삼십 바퀴.
아니 이미 체력이 다 빠져 있겠네.
근데 좀 성향이 비슷한 게 그 너는 훈련 한 번도 안 빠지잖아.
어.
그러니까 그 그때 열에 한 번도 안 한 사람 나밖에 없어.
어, 닮았어.
부부네.
진짜 부부야.
스파르타야. 우리 애들이 이제 죽었어.
아빠가 이 정도 했다.
포기했다가는 그냥 아주 혼나겠네.
어, 그러니까 포기?
포기란 말이 있어? 포기란 말이 있어?
이제 연습할까요?
어, 예, 연습해야죠, 우리.
이 디테일을 오늘부터는 잡아야 될 것 같아.
해볼까요? 가볼게요.
어, 오, 오. 이것도 많이 맞아. 이거 봐.
와, 많이 맞았어.
많이 맞췄어.
아, 그날 괜찮았어요. 생각보다 잘했어요.
많이 맞췄어.
아, 야, 기대된다, 진짜.
I caught it bad just today. You hit me with a call to your place. Ain't been out in a while anyway. Was hoping I could catch
포스가, 와.
와.
어, 주장.
이야, 진짜 멋있다.
진짜 눈빛 어떡할 거야. 오.
어, 멋있다.
어우, 야야야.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진짜.
저 때까진 괜찮았어.
일단 여기서 이제 점수 이제 벌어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오!
어, 좀 틀렸다.
틀렸어요, 저 때.
아니, 근데 뻔뻔하게 하면 틀린지 몰라.
비슷해, 그래도 잘해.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Yes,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Yes, I be your whatever your lady.
눈빛은 프로네.
You ain't never gotta worry. I'm down for you, baby. Best believe
아, 야, 이거 너무 튕기잖아. 아, 저 정도면 골라 잡아잖아.
낮았네. 좀 낮았어.
낮았죠?
아.
그때보다는.
좀 낮았어요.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it. Banging the drum like
이야.
you want it in the worst way.
우와.
와.
어,
연예대상 이 부 오프닝 무대였습니다.
아, 그래도 뭐, 뭐 나름 만족하네요. 예, 큰 과오 없이. 예.
맞아요, 맞아요.
아, 멋있다.